ISFJ 남자 어떻게 꼬시지? 너무 로봇 같아. 예쁘면 된다. 이런 당연한 소리 말고 조언을 구한다. 블라인드. 그러니까 예쁘면 되지 않는 게 맞긴 해요. 그만큼 이제 ISFJ 같은 분들을 제가 보면은, 제가 이런 분들 많이 봐봤는데, 이런 분들은 제 생각에는 그래요. 이런 분들 꼬시는 방법 가장 확실한 건 결국에는 그 ISFJ 남자와의 단 둘만의 공간에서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, 조금 너무 그러니까 변화를 많이 주지 않고 조용히 만나는 것을 추구해라. 대부분 I자 붙으신 분들이 조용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을 좀 살려서, 그러니까 약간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다가가는 게 중요하다. 이걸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변화 없이 이 ISFJ 분이 익숙한 장소에서 다가가서 로맨스 분위기를 성공해서 연인이 되어라.